저도 원장님 미리 할 걸 그랬나 봐요, 원장님.
네. 아, 또 충분히 <laughs> 작으시니까요.
<laughs> 아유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네. 안녕하세요. 유연한 의사들의 손 실장입니다.
진쌤?
오늘 이제 안면윤곽의 대가이신 <laughs> 이 진쌤과 함께 이제 그 안면윤곽에 대해서 이제 회복 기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, 원장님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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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기간. 네. 네. 네.
네, 안면윤곽은 크게 어떻게 나뉠까요, 원장님?
안면윤곽이란 이제 얼굴에 보이는 형태를 좀 더 이제 우리가 호감 가는 형태로 개선시키는 수술을 통칭하는 말인데, 주로는 이제 얼굴을 작게 하는 수술들을 우리가 주로 일컫는 말이에요. 그래서 대표적인 건 세 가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사각턱 축소 수술, 광대 축소 수술, 턱끝 축소 수술, 이렇게 세 가지를 안면윤곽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
네.
그러면은 이제 사실 이제 환자분들의 뼈 상태에 따라서 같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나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, 원장님.
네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, 네.
그러면 종류별로 회복 기간 좀 알려주세요.
회복 기간은 크게 차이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각턱 수술을 하든 광대 수술을 하든 턱끝 수술을 하든 보통 이제 저희가 환자분들, 직장 다니시는 분들한테 휴가는 대략 한 일주일 정도 내십시오라고 말씀들을 해요. 그럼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아주 자연스럽진 않지만 이렇게 살짝 마스크 쓴 채로 자기 사무 볼 정도는 된다라고 말씀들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사람을 많이 상대하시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의 경우에는 저희가 대략 한 열흘에서 2주 정도는 휴가를 내세요라고 말씀들을 드려요.
그러면 이제 이 회복 기간이 수술 부위마다 다르잖아요, 원장님.
네, 조금씩 다르죠? 네.
네, 그러면 병원에서 물론 붓기 관리를 해주시겠지만 개인적으로 환자분들께서 하실 수 있는 셀프 관리가 있는지.
네. 네. 셀프 관리는 수술하고 초반 한 48시간에서 72시간 이전까지는 새로이 부어오르는 거를 막는 용도로서는 차가운 찜질이 좋습니다. 이제 얼음 찜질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시기가 지나서 72시간이 지나서는 새로 부어오르는 것보다는 이미 부어 있는 조직들이 붓기가 빠지는 용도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미지근한 온찜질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가만히 누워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벼운 산책들을 하면서 활동을 하시는 게 붓기 빠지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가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오늘 여기까지 안면윤곽 회복 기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